천국 언어를 써야 된단 말이에요. 천국의 언어가 있어요. 천국의 언어. 그 천국의 언어는 뭐냐? 그건 감사다. 천국 백성들은 그냥 가만 나면 감사한 거예요. 감사. 근데 미국 사람들이요, 두 가지 말을 잘하더라고. 하나는 excuse me, 하나는 thank you. 말 들어보셨죠? 근데 이 두 마디 속에요, 의미가 있어요. excuse는 뭐냐면 사과하다는 뜻이야. 사과하다, 사과하다. 내가 잘못했어요. 미안합니다. 그거요. 그럼 사과할 일은 항상 나한테 있는 거야. 항상. Excuse me, 항상 사과할 일, 미안한 일은 내가 했어. 내가. 내가 그래서 비난받을 일은 항상 내가 했어요. 내 탓이요. 이게 excuse me야. 그럼 thank you는 뭐냐? Thank you는, thank는요, 이게 탱크, 전, 전, 전투부대 탱크가 아니고요, 감사하다는 뜻이야. 감사하다는 뜻. 근데 이 감사, thank란 T H A N K, 감사하다는 말이 일설에 의하니까 이게 think, think, T H I N K, 생각하다, 거기에서 나온 말이라는 일설이 있어요. 믿거나 말거나. 자, think you, 너를 생각하니까 감사가 나왔다. 근데 우리는요, 이 상대적인 존재 아니, 하나님은 절대적 존재지만 우리는 상대적 존재 아닙니까? 그러니까 상대적 존재라는 거는 너가 있음으로 내가 있는 거예요. 나 혼자 있을 수가 없는 거야. 그게 상대적 존재의 특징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내가 있는 거지 내가 혼자 잘났다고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니까 누가 없어도 스스로 계시니까 절대자야. 근데 우리는 누가 있어야 내가 있는 거야. 생각해 보겠어요. 남자라는 이름은 어디서 얻었습니까? 여자가 있으니까 남자가 생기는 거야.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면 남편은 왜 남편입니까? 아내가 있어야 남편이야. 아내도 없는 내가 남편이요. 그러면 미쳤다 그래. 아버지는 왜 아버지입니까? 아들이 있어야 아버지인 거야. 아버지도 없는데 내가 아버지요 그러면 저 사람 좀 돌았다고 그래. 알고 보니까요, 아버지라는 이름은 자기가 스스로 얻는 게 아니라 아들 때문에 얻어지는 이름. 너 때문에 내가 있어. 남편도 아내가 있으니까 남편이 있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양이 있으니까 목자가 있어. 백성이 있으니까 대통령도 있고. 근데 말이요, 지가 잘나서 대통령 되는 줄 알아. 지가 잘나서 왕이 되는 줄 알아. 지가 잘나서 남편인 줄 알아. 지가 잘나서 지가 똑똑하고 똑똑하고 잘나서 지가 무슨 뭐 아버지가 된 줄 알아. 아니야. 아무리 잘나고 똑똑해도 상대가 없으면 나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너를 생각하니까 내가 생기니까 고마워 안 고마워? 그래서 think you 하니까 thank you가 된 거요. 이해가 되십니까? 오늘 집에 가서 내가 아내가 된 거는 그 남편 덕분인 줄 아시고 남편한테 오늘 잘해 주시기를 바래요.